소여 스님의 이것도 또 이 개우법사한테 시를 일부러 해석을 했어요. 주노라. 개우법사 제자죠. 화의 홍연이 누비옷걸 뿌린다. 나무아이 꽃잎으로 광줄이 가득 가는구나. 옛 곡서 소리 없노라. 뉘 감히 화답하리요. 배울까 돌개집이요. 실웃음만 눈부시. 불을 속에 담은 붉은 연꽃이 옛 옷을 벗어버리니 나무 목동이 방줄이 가득 그걸 담아 돌아가는구나. 옛 노래라 의미 없어. 누가 감히 답가를 하랴마는 계곡 옆에 돌 여인이 있어 미묘하게 웃음 짓는다. 연꽃이 불교 절에 가면 많죠. 불꽃 연꽃 안에는 생명의 불이 있겠죠. 근데 그게 이제 요새 같은 가보면 다 시들어서 없어지죠. 그죠? 그러면 이 목동이 연, 이, 이, 그, 이게 자연의 어떤 흐름이기도 하지만, 연이 이제 연근이 생기죠. 담아 갖고 갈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그렇게 쉽게 생각할 수 없는 게 나무 목동이죠. 나무 목동. 나무 동자가, 나무로 된 동자, 나무로 된 동자 사람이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 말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이 안 되는. 그러니까 이제 연꽃이 폈다가 옛 옷을 벗어버리는 거, 그런 거가 있으면 그거를 그냥 자연의 그 흐름이죠. 여여이. 그냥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이 유별나지 않게 여여하다. 맨날 똑같다. 자연이 그렇죠. 그런 자연이 있어도 누군가 나무로 된 동자라도 누군가 그거를 뭐 하여튼 무슨 자연의 선물이고 무슨 자연의 어떤 산물이고 무슨 자연의 흐름이고 무슨 자연의 결과물이라도 그걸 누가 받아가죠. 예를 들면 짐승의 시체, 죽어가는 시체는 죽어가 있으면 그 시체를 먹는 그 또 동물들도 있고 동물들이 먹고 가면 그걸 또 곤충들이 먹고 곤충들이 먹고 가면 또 박테리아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좋은 건 아니어도 연꽃은 여기 좀 뭐 이미지 좋게 말했지만 누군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간다. 그러니까 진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거죠, 당연히. 무슨 삶의 진리가 살아있는데 그거를 우리는 말로는 설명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고 옛 노래가 의미 없다고 말한 거예요. 그런 노래가 있어요. 이게 지금도 우리가 그 옛 노래를 지금, 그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답가를 붙이기가 어려워요. 그죠? 지금 말로는 알 수 없는 옛 스승의 노래죠. 그죠? 그렇지만 돌여인, 돌여인, 나무 동자, 돌여인, 그 둘 다 현실의 인물이 아니죠. 그렇지만 사실은 나무 동자, 나무 목동처럼 누군가죠. 이때 누군가는 생명을 가진 누군가, 그거 자체, 그러니까 인간의 육체를 가진 누군가, 그건 하나도 안 중요해요. 어떤 존재죠. 그러니까 진리를 깨달은 존재는 돌여인일 수도 있죠. 희미하게 웃음을 짓는다. 어느 곳, 누군가는 아는 거죠. 정확하게 딱 알아. 아, 이건 A는 B야 라고 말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안다는 거죠. 개우법사한테 하는 말이 뭐냐면 진리가 분명히 뚜렷이 있다. 그리고 진리는 누가 받아간다. 자연 속에 있어서 자연에 누가 받아간다. 그럼 자연 속에서만 있느냐? 그렇지 않다. 어? 옛날 스승님들의 그런 기록들이 있지 않냐. 이게 그 정확하게 말로는 딱 정확하게 답가를 딱 붙일 만큼 그 말은 아니지만 알아는 놈이 돌려인 같은, 그치? 성령. 돌려인 같은 인물이 있어서, 응? 그 인물이 미미하게 미소 짓는다.
모르는 게 아니다 이거지. 이 말은 염화시중의 미소라는 설화가 생각이. 부처님이 살아계실 때 제자, 아주 뛰어난 제자가 있었죠. 그래서 그 부처님이 앉아서 가만히 계시다가 꽃을 하나 딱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자가 저기서 욕을 한 거예요. 호미미. 응? 제가 내 뜻을 안다. 이렇게 내 진리를 안다. 그런 설화를, 그런 불교의 중요한 진리죠. 진리, 그런 예화죠. 그런 예화를 여기서 지금 들고 있는 거예요. 법사한테도 진리는 그렇게 전달된다라고 말해주는 거죠. 이걸 불교에서 불입 문자라고 그래요. 즉 불입 문자. 그러니까 불교의 이 불입 문자를 오해하는 사람이 많은데 문자로 불입, 서지 않는다 그랬더니 말할 필요가 없어. 불교는 말이 없어. 말로는 몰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인데 그렇지 않아요. 미미, 미미하게 미소 짓는 사람들. 전달이 돼요. 문자로 전달이 돼요. 단지 그 문자는 정확하게 답가를 딱 만든 그런 문자는 아니라는 거죠. 그런 식의 무식한 전달 방법은 아니다. 그래서 불입 문자 그럴 때 입은 서다는 입자거든요. 그러니까 똑바로 서 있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답가, 딱 이렇게 말해 똑바로 서 있는, 요건 답가야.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죠. 그렇지만 문자는 문자예요. 불입 문자라고 그럴 때 문자가 있잖아요. 문자가 없으면 문자라는 말을 왜 써요? 불입 문자. 그러니까 제대로 서 있는 문자는 딱 서서 딱 정확하게 말은 못하지만 아까 염화시중의 미소처럼 전달이 된다는 거죠.